사무엘하 1 1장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시요아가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안몬 자손을 배라고 라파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어래되. 그는 엘리야므의 딸이요 해사람 우리아의 아내 바세바가 아니니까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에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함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하니라 다윗이 유압에게 기별하여 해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며 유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이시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안궁에서 나가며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이에에 아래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이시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길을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다이에게 아래되. 은약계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주여호와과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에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이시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때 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이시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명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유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이세의 부하 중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해 사람 우리아도 죽었니라, 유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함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양이 놓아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솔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롭게 셋의 아들 아비 멜렉을 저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메톨리적을 거위에 그 던짐에 그가 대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헷 사람 우리아도 죽은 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이 덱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이 덱게 아래요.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덜러 나옴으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여기까지 미쳤더니, 할소는 자들이 성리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소매 왕의 부하 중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햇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이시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유아백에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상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사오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이시 사람을 보내 그를 안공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이시 행한 그 일이 여와 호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사무엘하 12장 여와께서 호 나단을 다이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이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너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상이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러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족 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없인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해사람 우리아를 제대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없인여기고 해 사람, 우리 아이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 적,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와께서 호또 이와 같이 이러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엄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이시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였었나니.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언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어리이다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우리 아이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지심에 심히 알는지라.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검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이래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앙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릴수 있으라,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이시 그의 신하들이 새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것을 다이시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대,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이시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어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안궁으로 들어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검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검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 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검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바세바를 일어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 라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와께서 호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와께서 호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여와이 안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며 여와이 전령을 다이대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물들의 성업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성읍을 점령하면 이성읍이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이시 모든 군사를 모아 라빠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안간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한달란트라 다이시 자기의 머리에 선이라 다이시 또그성읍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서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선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사무에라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천의 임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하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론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이서의형 시모아의 아들이오 심히 강교한 자라. 그가 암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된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하려되 워낙은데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가자 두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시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론의 집에 이름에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가자를 만들고 그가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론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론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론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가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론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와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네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의 하나가 되리라. 이제 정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누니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단말보다 힘이 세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누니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누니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누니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문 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론의 하니 그를 끌어내고 곧문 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죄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서고 그의 채색옷을 찢고 손을 머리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네, 오라버니 암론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량하게 지내니라. 다이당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압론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압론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예브라임 곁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며 압살롬이 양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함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갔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형 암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며 왕이 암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론의 마음이 술로 절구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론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론에게 행함해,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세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양아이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짓고 땅에 들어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짓고 모셔 쓴지라 다윗의 형 시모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래어 이르되 내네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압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네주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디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래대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거슬랑 암미호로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거슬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노는 님이 죽었으므로 왕이 1호를 받았음니더라사무엘하 14장 1루야의 아들 요4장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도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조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설파하는 여인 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도고아 여인이 왕께 아릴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소서 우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가부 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덜에서 사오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하나이가 다른 아이를 저주긴지라온 족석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빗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저주긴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것 같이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 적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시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더고와 여인이 왕께 아뢰되내주 왕이여 그 어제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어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정하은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와를 호 기어가사 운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와께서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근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주함께 네 여쭙게 하옵소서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시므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시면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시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한 것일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주 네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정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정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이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여사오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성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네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여합인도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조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명세함옵나니내조 왕의 말씀을 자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사오니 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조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주 네 왕이여 종의 구함을 앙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거슬러 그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수 없게 하라하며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다닥부터 종수리까지 혐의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 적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 0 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서 돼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남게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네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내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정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래게 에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거슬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아서리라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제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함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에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췄니라. 사모에라 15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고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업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원 이스라엘 암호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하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거슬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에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와를생기리다 하였나이다. 왕이 거이에게 르되 평안히 가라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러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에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이소의 모사길로 사람 아이 도배를 그의 성읍 길로에서 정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그감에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전령이 다이윗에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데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보소서 당신의 종들인니이다 하더라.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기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왕이 나가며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뱃매러 하게 이르러 멈추었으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레사람과 그래 모든 블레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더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에 왕이 가더사람 이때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 돌아다니게 하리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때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와의 호 살아계심과 내주왕의 살아계심으로 명세하옵나니, 진실로 내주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시 이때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가드 사람 이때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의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며, 왕도 기도로 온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강약길로 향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우레의 사람도 하나님의 연약결을 미하다가 하나님의 계를 내려놓고 아비 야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계를 성읍으로 도로 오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계와 그 계신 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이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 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내가 성견자냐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내 아들 아히 마하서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강야 나루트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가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계를 에루살렘으로 도로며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었니라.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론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 도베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은하오건데 아이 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게이럴 때에 아력 사람 호세가 옷을 짓고 흙을 머리에 덮어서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도벨의 모략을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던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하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 니라 하는지라. 다이의 친구 호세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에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